어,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삼십팔 쪽에 있습니다. 삼십사 절로 사십 절 말씀 한 절씩 번갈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다같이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 오늘 제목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점검하라. 내 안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불타고 있는지 날마다 말씀으로 점검하라, 이런 뜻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점검하라. 다 같이 시작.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점검하라. 잘 점검을 하면 답이 보이는 거죠. 어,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어, 특별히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을 비방하는 두 그룹이 등장하죠. 한 그룹은 어, 사두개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고, 또 다른 한 그룹은 누구죠? 바리새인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두, 두 그룹은 아주 극명하게 대비가 되는데, 특별히 사두개인들은 사독 제사장들 후예로서 특별히 부활을 인정하지 않고 성경에서는 모세 오경만 인정합니다. 이에 반해서 바리새인들은 성경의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 전체, 나아가서 유대의 전통들, 우리가 장로의 전통이라고 하는 유대의 전통들까지도 인정하는 모세 오경을 좀 더 확대해서 정말 좋은 율법이다라고 해서 이것을 일반 사람들에게도 적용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해서 확대한 전통들까지도 인정하고 또 부활을 인정하는 그런 이제 무리들입니다. 특별히 사두개인들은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종교 권력자의 핵심에 속하고, 바리새인들은 어찌 보면 율법을 전공하는, 율법을 가르치는 율법사, 때로는 서기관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들은 아주 율법을 아주 지키도록 사람들에게 아주 지도하는 그런 율법의 선생들이죠. 어, 특별히 어, 율법이라고 하면 어, 모세오경에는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 삼백육십오 개는 뭐죠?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금지, 부정의 명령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 이백사십팔 개는 긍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긍정으로. 어, 혹자는 삼백육십오 개는 일 년을 말하고 이백사십팔 개는 우리 사람에 있는 뼈에, 몸에 있는 뼈의 개수를 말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뼈를 다 조사를 해보니까 이백사십팔 개가 아니고 이백육 개 된다고 해서 그런 말들이 있지 뭐 그 큰 그냥 이제 지나가는 이야기로 그렇게들 말하는데, 어쨌든 육백십삼 개의 율법이 모세 오경에서 추출했는데 그것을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율법사들이 사람들로 지키게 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하고 있는데, 그들을 바리새인 이렇게 말하죠. 이 두 그룹은 근본적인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서는 공조하는, 적과의 동침이죠. 공조하는 그런 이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말씀의 장소적인 배경은 예루살렘이고, 시간적으로는 지금 고난 주간의 화요일에 속합니다. 화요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금요일날 돌아가셨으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삼 일 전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때 특별히 화요일은 이렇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걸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집중적으로 질문하는 한 네 가지 정도를 질문하는데 올가미에 씌우려고, 그러니까 질문을 하는데 이렇게 해도 답이 이렇게 하도 해도 그렇고 저렇게 해도 그렇고 트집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직전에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한 사람이 죽었는데 남편이 먼저 죽고 그 다음에 그 부인이 또 A, B, C, D 몇 사람하고 결혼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부활을 하면 누구를, 누구의 부인이냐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제 예수님께서 A라고 대답하고 B라고 대답해도 어떻게 해도 답이 그들의 그 올가미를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아주 요상한, 그들로 봐서는 지혜롭지만 예수님께서 기가 막히게 아주 하나님의 지혜로 대답을 함으로써 지금 바로 직전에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아, 예수님의 답변에 난처한 입장을 당했다는 소리를 듣고 이제 원래는 주장이 다르지만 바리새인들이 큰일 났다 싶어서 득달같이 아주 달려들어가지고 지금 예수님께 또 하나의 질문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이죠.
어, 이제 바리새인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궁지에 빠뜨리려고 율법에 대해서 이제 묻습니다. 율법의 가장 전문가가 묻기를 삼십사 절이죠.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부활 논쟁에서 케오페 당한 바리새인들이 아주 사두개인들이 케오페를 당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바리새인들이 모였죠. 지금 빨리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궁지에 빠뜨리고 이렇게 잡아 죽여도 아주 아무런 하자가 없도록 그런 건수를 마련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한 그들이 삼십오 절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어, 이렇게 다른 우리 복음서에는 서기관이라고도 하는데 율법사가 묻죠. 물으면서 선생님, 율법 중에서, 그죠? 육백십삼 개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이렇게 이제 묻습니다. 아, 정말 이 질문을 어, 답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니까 이 답을 알고 있지만 이렇게 묻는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도 마찬가지고 웬만한 사람들은 이 질문을 빠져나갈 수 없는, 이 질문에 답해도 트집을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질문을 하고 있죠. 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어, 사두개인들의 올무에 걸리지 않게 되자 지금 다급한 마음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예수님에게 테스트를 하는데 결국은 이 질문을 하면 예수님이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냐 그렇게 질문을 한 것입니다. 어, 이 질문에 대해서 누구나가 다 자유롭게 대답할 수 있지만 그 대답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이들이 알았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는 거죠. 어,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대답을 내놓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제 꼼짝없이 예수님께서 이들의 질문에 걸려들었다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 중에서 한 명이 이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다 귀하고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할 테니까 이 질문에 대답을 이 질문에서 어느 어느 계명이 크다 이렇게 말하면 또 하자가 있는 거죠. 다 이 계명이라는 것은 전부 다 그 출처가 기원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경중을 따진다? 그렇게 이제 트집을 잡는 거죠. 그게 말이 되냐? 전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말씀인데 귀하고 안 귀하고 어디 있냐? 중하고 경하고 어디 있냐? 말이 틀리지 않냐? 이렇게 트집을 잡을 것이고, 또 어, 특별히 어떤 것이 크다고 또 중하다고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 아니, 말씀도 그렇게 모르냐, 그죠? 말씀을 아주 율법에 통달하고 있는 분이 예수님인 줄 알고 있는데 그것도 못 가리내냐, 이렇게 트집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말해도 트집, 저렇게 말해도 트집. 그러니까 올무에 쉽게 빠져나갈 수 없을 것으로 생각하고 이런 질문을 하고 있죠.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삼십칠 절 팔 절에 대답을 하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는데 이것을 신구, 구약 성경 육백십삼 개를 요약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이것은 신명기 말씀으로, 신명기 특별히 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특별히 율법의 핵심이라고 하는 십계명의 전반부를 이렇게 요약을 한 것입니다. 십계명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말하는 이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성경을 딱 정확하게 성경을 이렇게 인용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들은 이 말씀은 종교적인 헌신을 강조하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말씀의 참뜻을 파악하고 실천하기보다는 오히려 율법의 말씀으로 이 사람들이 율법을 잘 지키냐 안 지키냐 정죄하는, 진짜 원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이 율법이 어 정말 백성들을 살리고 백성들을 온전히 주님과의 관계를 형통케 하게 하는 그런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말씀의 참뜻은 전혀 온데간데 없고 그 말씀을 지키나 안 지키나 스스로가 잘 지켜야 되는데 스스로가 참뜻을 파악하는 데는 소홀히 하고 오히려 이렇게 아주 형식적인 그런 지킨 여부를 이렇게 따지는, 정죄하는 그런 판단의 도구로 율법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에 바빴기 때문에 무엇이 중요한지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았던 거죠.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에서 전반부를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요약하되 신명기 말씀으로 이 율법사들의 질문을 잠재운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렇게 그들의 아주 그 그들이 노리는 그런 노림수를 아주 기가 막히게 벗어나게 된 거죠. 이어서 십계명 후반부를 요약해서 또 삼십구 절로 사십 절 말씀을 하고 있죠.
삼십구 절로 사십 절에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도 구약 말씀이죠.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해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이제 십계명에서 뒷부분 후반부를 요약한 것인데, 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의 전제는 그 앞에 하나님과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실천을 바로 이웃 사랑으로 표현한 것이죠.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 두 계명이 육백십삼 개를 핵심 요약한 핵심 구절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굉장히 모험적인 답을 한 거죠. 이렇게 말해도 저렇게 말해도 책이 잡힐 수 있는데 지금 딱 두 가지로 요약을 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이렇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은 바로 하나님 사랑의 정표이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토를 달지 못하고 있는 거죠. 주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나오는 행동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곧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율법의 전부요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결국 이 두 가지 계명이 율법 전체를 흐르는 아주 중심 정신이기 때문에 아무도 부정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십계명을 요약한 전반부, 후반부, 율법의 가장 육백십삼 개 중에서 딱 열 가지로 요약한 게 십계명이고, 십계명 전반부와 후반부를 요약한 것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것도 신명기 육 장 말씀과 또 레위기 십구 장 말씀 두 말씀으로 그대로 딱 그냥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아무도 그 말씀에 대해서 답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이제 형국에 처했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두를 잠재울 수 있는 정확한 대답을 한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냥 머뭇머뭇하면서 순간적으로 어떤 게, 어떤 게 더 크지? 뭐라고 대답하지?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늘 말씀에 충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 있었기 때문에 율법이 무엇인지 자유자재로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여러 가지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 오늘 말씀에 주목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주변 사람들의 관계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는 이유가 하나님 관계가 명확해지면, 하나님 관계가 잘 해결되면 그러면 다른 모든 관계가 다 풀리게 되는 거죠. 근본적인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하나님 관계가 해결되지 않은 채 다른 관계를 풀려고 하면 결국은 풀리는 듯 하다가 또 막히는 게 우리 인간관계 또 여러 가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뭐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다른 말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구나, 그렇게 우리를 점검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보면 어, 말씀의 육백십삼 개도 마찬가지지만 계명도 그렇죠. 본질적인 계명이 있고 그 계명을 실천하는 좀 가지치는 그런 계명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하는 이 큰 핵심 아주 줄거리에서 거기서 다 다른 계명이 뻗쳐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마찬가지로 근본적인 문제를 무시한 채 본질적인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으면서 나머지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그거는 일시적이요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인 관계, 우리는 늘 복음도 마찬가지지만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분이 나의 주님임을 말하고 고백하는 것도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분명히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관계가 문제가 있으면 그 어떤 문제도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없다. 그것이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고 오늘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점검하라는 그런 제목과 이렇게 일맥, 일맥상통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게 그럼 뭐냐? 가장 결정적으로 가로막게 막는 게 바로 죄의 문제죠. 바리새인들처럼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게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명기에도 보면 들으라, 샴마라고, 샴마, 그죠? 우리가 들으라, 듣는 게 먼저죠. 말씀을 듣는 게 먼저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뭐죠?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말하는 게 먼저예요. 자꾸 말하는 거예요. 율법이, 너는 율법이 이래서 틀렸고 이래서 틀렸고 이래서 틀렸고 계속 율법으로 정죄하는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듣기보다는 먼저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나를 먼저 점검해야 되는데 듣기보다는 이렇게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게 바리새인들처럼 문제가 되는 거죠. 말씀의 거울로 나를 비추어서 나의 죄가 드러나야 하는데 감추어진 채로 둔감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정립이 되지 않는 겁니다. 어, 교회를 다녀도 왜 다니는지 근본적인 질문이 스스로 일어날 때가 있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확하게 자리매김되지 않으면, 예수, 우리 요새 말로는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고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 나의 주인님이 정확하게 고백되지 않으면 다른 모든 관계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 있는데 거기서 생명이 공급돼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나올 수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 근본적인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다 보니까 이웃과의 관계, 인간과 인간 관계, 또 가족 관계, 모든 관계가 뒤틀릴 수밖에 없는, 그 길이 막히다 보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헤매게 되는 그런 우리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공, 생명의, 생명을 공급받지 못하다 보니까 일종의 사망 선고가 내려진 것이죠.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회복되면 이렇게 시들하고 시들하고 넘어져 있던 그런 우리의 생명이 다시 근본적으로 회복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슈버, 그죠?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은 아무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주님 앞에 돌아오면 다 용서를 해주잖아요. 우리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사람들은 용서해 준다고 말을 하는데 또 화가 나면 다 헤집어 내잖아. 그랬잖아. 그때 다시는 이야기하지 않기로 했지 않냐고 라고 해도 그때는 그때고 또 생각난다고 그러면 또 이렇게 확 그냥 속을 뒤집어내는 게 우리들인데, 하나님은 아무리 우리의 죄가 중하다 할지라도 죄를 싹 씻어서 흔적도 없이 닦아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금 회복시켜주는 것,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아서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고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가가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이 나의 주인임을 고백하면, 계속해서 고백하면 그게 하나님께서는 진정성이 느껴지고 다시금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모든 관계는 근본적으로 회복될 수밖에 없는, 회복되는 그런 구조가 우리 신앙생활의 그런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는 것, 그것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생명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나에게 잘 공급되고 있는가, 공급 라인이 막혀 있지는 않는가, 공급 라인을 막고 있는 그 죄가 무엇인지를 점검받고 수리해야 되는 거죠. 어, 뭐가 관이 뚫리면 어, 뚫어야 되는 겁니다. 보니까 어, 저희도 이사 가고 나서 계속해서 보니까 수, 그 하수구가 어, 이렇게 설거지를 하면 물이 계속 올라오더라고. 어떡하나 하다가 어, 우리 김 집사가 알려줘가지고 그 긴 거 팔 미터짜리 그 쇠꼬챙이를 계속 찌르니까 네 번에 걸쳐서 뿡뿡뿡 뚫리더라고. 지금은 그냥 그대로 그냥 콸콸콸 흐르는데, 아, 그때부터 막히면 어떻게 하죠? 막히면 교회도 고무시고 무조건 그 팔 미터짜리 그걸로 계속 뚫고 있단 말이죠. 어, 꽤 효과가 있더라고. 막히면 어떻게 되죠? 막혔네라고 하면 안 되고 직접 뚫어야 되는, 뚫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 게 무엇이 있네 그러면 있나 보네가 아니고 뚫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애씀과 수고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죄가 무엇인지 발견되면 점검받고, 어, 아, 내가 죄 때문에 지금 관계가 막혀 있구나 그러면 어, 수리해야 하는 것이죠.
아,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뭐 이렇게 집중이 안 되더라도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고 또 고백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수리해 주는 거죠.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수리하는 분도 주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맡겨드리면 되는 겁니다. 내 고집을 피우면서 계속해서 버티면 버틸수록 그 고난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 우리는 빨리 말씀에 길들여진 순종하는 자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던 그 율법사조차도 마가복음에 보면 주님의 이 대답에 아주 깊은 감동을 받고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주님의 말씀을 인정하면서 오히려 이 시험하던 율법사가 칭송을 하는 게 또 다른 사복음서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사처럼 행동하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온 마음을 다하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말씀과 또 레위기 십구 장 말씀, 그 형제 사랑과 이웃 사랑이 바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아, 주님이 지킨 그 하나님의 계명은 사실 두 개를 요약하면 바로 아버지의 생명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면, 주님의 생명을 공급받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싹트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이웃 사랑, 나를 포함해서 모든 이웃 사랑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또 우리들을 향해서 주님 안에 온전히 있는가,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 안에서 공급받고 있는가, 말씀으로 공급받고 있는가, 그것을 점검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을 요약하면 아버지의 생명 안에 거하고 있는가, 그걸 우리에게 점검하라는 것이죠. 늘 우리가 이것을 점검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용서가 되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데, 주님 안에 있지 않으면 나의 의지대로 바깥으로 나오면 바로 원수의 밥이 되기 때문에 늘 주 안으로, 주님 안으로 항상 달려가는, 주님 안으로 날마다 들어가는 게 우리의 영적 싸움이죠. 주님 안에 있으면 다 해결되는데 자꾸 발을 또 이렇게 마음을 자꾸 빠져나오려고 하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을 늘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 곧 하나님의 생명으로 행하는 자는 반드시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마지막으로 새 계명이라고 하면서 주셨죠.
주님께서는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생명으로 행할 것을 계속 요구하시면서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그리고 유일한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 말씀 앞에서 어느 누구도 토를 달지 않는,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게, 빠뜨리려고 질문을 던진 그 율법사조차도 이 예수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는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본질적으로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 관계가 제대로 잘 설정되면 자동적으로 해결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문제를 우리가 붙들고 씨름하는 것, 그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정말 생명력 넘치는 천국 같은 하루하루가 모두에게 누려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정말 이 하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 가운데 깊은 주님의 뜻이 있음을 발견하고 내게 사랑이 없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설정이 제대로 안 됐다, 그렇게 점검하시면서 근본적인 것부터 우리를 수술하는, 또 우리를 회복해야 하는 그런 날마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시고 말씀을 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하실 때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아버지 나하고 멀리 아버지 있는 곳이 아니라 정말 그 하나님 관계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공급을 원활히 받게 될 때에 우리에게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차고 넘쳐 흐름을 아버지 깨닫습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아버지 부어주시고 그 생명력으로 모든 관계에서 사랑이 회복되는 귀한 역사, 나와 나와의 사랑도 회복되어서 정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날마다 천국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잠시 소리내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골탕 먹이고 예수님을 아버지 욕보이고 예수님을 아버지 올무에 빠뜨리고자 한 율법사를 동원해서 어느 계명이 크냐고 그렇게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주저하지 않으시고 첫째는 내 마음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고, 둘째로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모든 아버지 육백십삼 개의 계명을 정확하게 두 가지 계명을 아버지 언급함으로써 아버지 그들을 잠재웠는데, 너 아버지 말씀으로 충만한 그 예수님께서 아버지 정확한 답을 하심에 아버지 그들이 전부 감명을 받는 그런 아버지여, 아버지 그들이 원하지 않는 결과가 아버지 일어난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버지 정확하게 제대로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 관, 하나님과의 관계가 설정되지 않은 관계에서 아버지 우리가 다른 것을 아버지 아버지 먼저 세우려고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점검함으로써 우리의 실체를 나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아버지 그 다음에 아버지 이웃과의 관계가 또 잘 설정되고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점검함으로써 아버지 나를 또 말씀으로 아버지 나, 말씀의 거울로 나를 비춰봄으로써 나의 실체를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차근차근 아버지 관계를 아버지 세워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이 땅에 사는 모든 아버지 관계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정말 아버지 풍요로운 마음에 아버지 참 기쁨이 넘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